영어 단어를 이해해서 암기를 쉽게 하도록 어원을 분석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근 cide를 알아보겠습니다. 영어의 어근 cide는 죽임 또는 죽이는 데 쓰이는 것이에요. Bactericide, bacteri는 박테리아, 세균이에요. Bactericide는 살균제입니다. Biocide, bio는 생명, 생물이에요. Biocide는 살생물제라고 하는데 제초제나 살균제 등의 총칭입니다. Ecocide, eco는 생태, 환경이에요. Ecocide는 환경 파괴나 생태계 파괴입니다. Feticide, feti는 태아예요. Feticide는 태아 살해나 낙태입니다. Infanticide, infant는 유아, 젖먹이에요. Infanticide는 유아 또는 영아 살해입니다. Suicide, su는 self, 스스로예요. Suicide는 자살입니다. Homicide, home은 homo, 사람이에요. 호모 sapiens란 말이 있죠. Sapiens는 생각하고 똑똑하다는 거니까 인류를 호모 sapiens라고 부르는 거는 생각할 줄 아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호모 erectus란 말도 있는데요. Erect는 똑바로 선다는 뜻이고 호모 erectus는 똑바로 서 있는 직립원인입니다. 이렇게 호모가 사람이라는 뜻이 있으니까 사람을 죽이는 homicide는 살인입니다. 다음은 insecticide. Insect는 곤충이에요. Insecticide는 살충제고요. Pesticide의 pest는 해충이에요. Pesticide도 살충제입니다. Rodenticide. Rodent는 쥐나 다람쥐 같은 설치류예요. Rodenticide는 쥐약입니다. Herbicide. Herb는 풀, 식물이에요. Herbicide는 제초제입니다. Germicide. Germ은 세균이나 미생물이에요. Germicide는 살균제입니다. Fungicide. Fung는 fungus, 균류, 곰팡이에요. Fungicide는 곰팡이 제거제입니다. Parasiticide. Parasite는 parasite, 기생충이에요. Parasiticide는 기생충을 죽이는 구충제입니다. 다음은 patricide. Patri는 아버지예요. Patricide는 부친 살해 또는 부친 살해 범이에요. Matricide. Matri는 어머니예요. Matricide는 모친 살해나 모친 살해 범입니다. Fratricide. Frat는 frater, 형제, 동포예요. Fratricide는 동족 살해, 동족 살해 범입니다. Parricide. Par는 친족이에요. Parricide는 존속 살해나 존속 살해 범입니다. Genocide. Gen은 인종이나 종족이에요. Genocide는 종족을 집단 학살하는 대량 학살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홀로코스트가 있는데요. 2차 대전 때 나치가 유대인을 대량 학살한 사건입니다. Medicide. Medi는 medicine, 의학이에요. Medicide는 의사의 도움에 의한 자살입니다. 비슷한 개념으로 euthanasia, 안락사가 있는데요. 요즘은 death with dignity 이 말을 더 많이 써요. Dignity는 존엄성이고요. Death with dignity는 존엄사입니다. 영어의 어근 cide는 죽임 또는 죽이는 데 쓰이는 것입니다.